자, 남들은 다 정상 찍고 내려오는데 우리는 아직도 여기야? 날씨도 좋은데 좀 팍팍 좀 움직여 봐요.
아유, 영감탱이 말은 쉽지. 내 무릎 속에서 자갈밭 굴러가는 소리가 난다고요. 뭘 자꾸 재촉해?
운동 부족이야. 원래 관절은 쓸수록 튼튼해지는 거라니까.
아이고, 나 죽네. 나 못 가요. 내 뼈가 삭았는지 연골이 닳았는지 영감 혼자 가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쌩쌩하게 활력을 팍팍 불어넣어드리는 김활력입니다. 방금 상황극 보셨나요? 아이고, 남일 같지가 않아서 제가 다 무릎이 시큰거리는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길잡이 박건강입니다. 정말 많은 분이 공감하셨을 겁니다. 마음은 청춘인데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시는 분들 많으시죠?
맞아요. 제 친구들도 만나면 다들 무릎 보호대 하나씩 차고 나오더라고요. 건강씨, 도대체 왜 나이가 들면 이렇게 뼈마디가 쑤시고 아픈 걸까요? 우리가 기계도 아니고 기름칠을 할 수도 없고요.
기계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차 타이어도 오래 타면 닳아서 맨들맨들해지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무릎 연골이 마모되고 뼈의 강도 자체가 약해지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하지만 슬픈 노화의 과정입니다.
우와, 타이어가 닳는다고 하니까 확 와닿네요. 그럼 타이어는 갈아 끼우면 되지만 우리 몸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닳아가는 내 관절, 구멍 숭숭 뚫리는 내 뼈, 꽉 채우고 단단하게 지키는 특급 비법. 오늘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병원 가는 횟수가 확 줄어드실 겁니다. 뼈와 관절을 지키는 운동법부터 필수 영양소까지 알짜배기 정보만 담았습니다.
건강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게 있어요. 뼈가 약해지는 거랑 관절이 아픈 거랑은 다른 건가요? 다들 그냥 골병 들었다고 퉁쳐서 말하거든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활력씨 말대로 엄연히 다릅니다. 먼저 골다공증은 뼈의 양이 줄어들고 강도가 약해져서 구멍이 숭숭 뚫리는 상태를 말해요. 이건 소리 없는 뼈도둑이라고 불립니다.
소리 없는 뼈도둑이요? 증상이 없다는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뼈가 부러지기 전까지는 특별한 통증이 없어요. 그러다 툭 하고 넘어졌는데 손목이 부러지거나 엉덩이 뼈가 부러지면서 그때야 아, 내가 골다공증이었구나 하고 알게 되는 거죠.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뼈가 급격하게 약해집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그럼 관절염은요? 그건 엄청 아프잖아요.
네, 관절염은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해주는 연골이 닳아서 없어지거나 염증이 생긴 상태입니다.
연골에는 신경이 없어서 닳을 때는 안 아픈데 다 닳고 나서 뼈끼리 부딪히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억소리 나게 아픈 거죠.
뼈끼리 부딪힌다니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까 상황극에 나온 할머니처럼 등산 갔다가 내려올 때 비명 지르시는 분들이 딱 이 케이스겠네요?
정확합니다. 많은 시니어분이 운동을 해야 뼈가 튼튼해진다는 말만 믿고 무작정 산에 오르시는데요. 이게 득보다 실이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이 시작된 분들에게 가파른 등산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입니다.
어머나 세상에. 제 주변에도 무릎 아플수록 더 걸어야 풀린다면서 억지로 산에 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게 아니었군요.
네, 절대 아닙니다. 아픈 걸 참고 무리하게 움직이면 연골 마모 속도만 빨라집니다.
내 몸 상태에 맞는 스마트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딱 정해주세요, 건강씨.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무릎 아픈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합니까? 산 말고 어디로 가야 하죠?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물로 가시거나 평지로 가셔야 합니다.
물이요? 수영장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관절이 안 좋은 분들에게 최고의 운동은 바로 수영이나 아쿠아로빅입니다. 물속에서는 부력 때문에 체중이 가벼워지잖아요. 무릎이나 허리에 가해지는 하중이 줄어든 상태에서 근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관절 부담은 줄이고 뼈를 지지하는 근육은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하, 물속에서는 둥둥 뜨니까 내 무거운 몸무게가 무릎을 짓누르지 않겠네요. 수영 못하는 분들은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운동이 꽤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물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평지 걷기를 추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평지입니다. 오르막 내리막이 없는 운동장 트랙이나 공원 산책로가 좋습니다.
걷는 것도 요령이 있나요? 그냥 터벅터벅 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활력 씨 아주 예리하시네요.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고 보폭은 평소보다 약간 넓게, 그리고 발 뒤꿈치부터 발바닥, 발가락 순으로 닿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걷는 것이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화 끈 꽉 매고 당당하게 걸어야겠네요. 그런데 건강씨, 아까 등산은 왜 안 좋다고 하신 거예요? 올라갈 때는 운동 되잖아요.
올라갈 때는 근력 운동이 되긴 합니다. 문제는 내려올 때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는 우리 체중의 3배에서 5배, 배낭까지 맸다면 그 이상의 하중이 무릎 한쪽에 쏠리게 됩니다. 이미 연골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런 충격을 반복적으로 받으면 관절이 버티질 못합니다.
체중의 5배라니. 제 몸무게가 50kg이라고 치면 250kg이 무릎을 짓누르는 거네요? 우와, 제 무릎 미안해.
<laughs> 네, 그래서 만약 꼭 산에 가고 싶다면 경사가 완만한 둘레길을 걷거나 스틱을 양손에 사용해서 체중을 분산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통증이 있다면 과감하게 산보다는 평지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운동 이야기는 확실히 알겠어요. 물 아니면 평지. 자, 그럼 이제 먹는 걸로 넘어가 볼까요? 뼈 하면 칼슘, 칼슘 하면 멸치. 이거 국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멸치만 많이 먹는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우리 뼈 건강의 핵심 파트너는 두 가지, 바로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이 둘은 실과 바늘 같은 관계예요.
실과 바늘이요? 둘이 무슨 사이길래?
칼슘이 뼈를 만드는 벽돌이라면 비타민 D는 그 벽돌을 단단하게 붙여주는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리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다 배출되어 버립니다.
어머, 세상에. 멸치 똥까지 따서 열심히 먹었는데 다 나가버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우선 칼슘 급원 식품으로는 우유, 치즈 같은 유제품과 멸치, 뱅어포 같은 뼈째 먹는 생선, 그리고 두부나 짙은 녹색 채소가 좋습니다. 활력 씨, 혹시 커피 좋아하세요?
아이고, 저 하루에 믹스커피 두세 잔은 기본이죠. 그게 왜요?
뼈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카페인은 조금 줄이셔야 합니다. 카페인과 나트륨, 짠 음식은 칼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주범이거든요. 멸치볶음 짜게 해서 드시고 식후에 커피 드시면 기껏 먹은 칼슘 다 내보내는 꼴이 됩니다.
혹, 제가 딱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 오늘부터 싱겁게 먹고 커피도 좀 줄여야겠네요. 그럼 비타민 D는 어떻게 챙기죠?
비타민 D는 햇볕 비타민이라고 하죠. 하루 20분 정도 팔다리를 내놓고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합성됩니다. 식품으로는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 그리고 햇볕에 말린 표고버섯이 아주 좋습니다.
아, 베란다에 표고버섯 좀 말려놔야겠네요. 그런데 건강씨, 사실 매일 식단 챙기기 귀찮아서 그냥 영양제 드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식사로 충분히 섭취가 어렵다면 보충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신장결석이 있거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슘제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하니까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와, 오늘 진짜 꿀정보 쏟아졌네요. 등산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멸치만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거, 오늘 확실히 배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릎이 아프다면 무리한 등산 대신 수영이나 평지 걷기를 하세요. 둘째, 쿠션 좋은 신발을 신고 올바른 자세로 걸으세요. 셋째, 칼슘과 비타민 D를 짝꿍처럼 챙기시되 짜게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뼈와 관절은 우리가 100세까지 세상을 누비게 해줄 소중한 다리잖아요. 아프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오늘 당장 지금부터 관리 시작하자고요. 저 김활력이 여러분의 튼튼한 무릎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근육이 뼈를 감싸고 보호해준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운동 꾸준히 하셔서 근육과 뼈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